다니면서 에피소드도 상당히 많았어요. 매회 때마다 한 10건씩은 사고를 치고 <laughs> 다녔던 것 같은데요. 한겨울에 그 미역 했는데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. 정말. 이렇게 손이 김, 미역 이런 것들. 그걸 이제 널어서 말리거나 이런 작업, 손이 땡땡 얼고, 아, 이게 우리가 어떻게 생산돼서 우리 식탁까지 와서 우리가 편하게 먹을 수 있는가. 우리는 그걸 잊고 있다. 그런 생각 들었던 에피소드 있었고요. 한 번은 또 뭐 고사리 캐러 갔는데 산길 가는데 그 차를 타고 산이 이 경사가 심해서 차가 뒤집어질 뻔했어요. 뒤집어졌으면 아마 이 연재가 계속되지 못했겠죠. 사람이 크게 다치고 뭐 그런 일도 있었고, 또 어떤 숙소를 잡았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그 숙소가, 그러니까 이 지상이라고 할까요? 도시의 날씨를 생각하고 산에 갔는데 산의 날씨는 우리가 상상하는 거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그런 경험도 좀 있었고, 또 취재기자 한 번은 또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제가 20몇 회 연재를 하면서 아침에 대체로 이제 어떤 특정 장소에 만나야 되는데 제가 자다가 그 새벽에 못 깨어난 거예요. 근데 제가 전화를 해도 제가 전화를 받지를 못하고 저희 집 주소를 어떻게 알아서 그 취재기자가 쳐들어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를 깨워서 <laughs> 새벽에 산지를 떠난 적도 있었습니다. 길게 취재하다 보니까 에피소드는 진짜 <laughs> 많습니다. 예.